안녕하세요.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 오늘은 위워크 홍대점에 대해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바로 서울 마포구의 중심, 홍대 입구역 바로 코앞에 있는 프리미엄 공유오피스예요. 그래서인지 창의적인 일하시는 분들이나 프리랜서 분들한테 요즘 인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자, 그럼 뭘 꼭 봐야 할까요? 첫째, 위치랑 분위기는 정말 최고예요. 홍대 입구역에서 걸어서 일 분, 이 호선, 공항철도, 경의중앙선 다 되니까 출퇴근은 진짜 편하겠죠. 그리고 내부도 층고가 높고 창이 커서 홍대의 활기찬 에너지를 받으면서 일하는 느낌이랄까요? 둘째, 다른 곳엔 없는 특별한 시설들이 있어요. 바로 포토 스튜디오인데요. 이거 진짜 대박이죠. 쇼핑몰이나 디자이너분들처럼 제품 사진 찍을 일 많으면 완전 유용할 거예요. 여기에 매일 삼십 분 무료 마사지 서비스도 있고 지점 안에 무인 편의점까지 있으니 정말 편리하겠죠. 마지막으로 이건 꼭 체크하셔야 해요. 냉난방이 중앙 제어 방식이라서 야근하거나 주말에 일할 땐 좀 더울 수 있어요. 그리고 작은 이 인실 같은 경우는 창문이 없을 수 있고요. 주차 공간은 따로 없다는 점도 꼭 기억해 두세요. 요약하자면 위워크 홍대점은 최고의 위치와 포토 스튜디오 같은 특별한 장점 덕분에 특히 크리에이티브 업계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공간이에요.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